지나간다부터.
여기다.
아!
덕희, 뮤.
이거 가지고 형들 많이 맞았지.
이 엄마가 그렇게 행동하지 말라고 했어. 알았어. 화이팅! 화이팅! 사람들을 자는 이 새벽 우리는
이거 우리 좀만 더 열어보자. 개방 한 번만 나. 아, 아니다.
지율이 형 반보만 들고 갈게. 반보만. 한 번만, 한 번, 한 번, 한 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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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케이, 오케이. 이거 좀만 이쪽으로.
아, 걸리적거려요? 내가 걸리적거리다니. 걸리적거리다니. 찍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게 도둑 있지? 이렇게 주면 우리가 낼 세금이 없어. 이게 이게 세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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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렇게 하실 거 아니에요?
이래야.
네네, 저희 그럼 이렇게 맞춰본 걸로 해서 저희 풀 샷 준비하겠습니다.
그렇지, 잘한다.
그렇지, 잘하네 진짜로.
네, 저희 이제 그 세 번째 일꾼 저희 기석 배우 위치 저희 위치 잡아볼게요.
한번 찍어주실래요? 한번?
키 배우님이 한번 거의 지나갔대요. 거의 지나간다부터.
여기다.
나온다, 나온다.
이런 식으로 좀 더
네.
이거 하나면은 하루 배불리 먹어.
그때는 맨날 얻어만 맞고 살았어. 그때는 맨날 얻어만 맞고 살았어.
자, 킴롤. 자, 레디.
그냥 그때는 맨날 처맞고 살았어로 바꿀게요.
킴롤 레디. 액션.
그때는 맨날 처맞고 살았어. 개놈의 상단놈. 짐승보다 못한 대접이었지. 응. 일꾼들 중에 누구 하나 도와준 줄 알아? 단 한 명.
무슨 문제가 있으십니까? 그 시선이 제 기준에서 오빠가 많이 높은데.
근데 나 좀 낮게 봐도 돼.
눈 오빠가 안 봐도
목이나 이런 게 봐도 될 것 같아.
더 좋은 사람?
좋은 사람?
약간 더 착한 사람? 따뜻한 사람?
어찌? 기찰세가 적어서 그러십니까?
좋았어. 이렇게.
배우고 있어요.
여기
너무 어려워요.
저 라이트가 켜질 때까지.
여기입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야외 촬영하고 집 가면 깜빡이지 않아? 더워가지고 수분이 빠졌나 봐. 그렇습니까? 육아잉렬 때 급제를 한 종사가 남아가 왈패를 등에 업고 춤을 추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되어서
선생님 맛밤 줄까요? 맛밤? 밤이 그냥 똑똑해.
네.
나쁜 남자.
네, 나쁜 남자.
액션.
나라에서 허락하지 않은 세금을 걷어 어찌 나라에. 그자가 왜 왈패라고 단정하십니까?
제가
아, 이러지 마시게 정말.
힘 빼셔. 한 번에 끝내.
야, 형님! 나 기억해! 나 살려주시죠.
한 번만 보실래요 혹시?
네.
모니터 한 번만 볼까요?
보러 가고 싶어요.
어차피 맞아야 끝납니다.
이러지 말게. 감독님! 만년 살면서 벽에 똥칠할 때까지 살자.
시을성님이 덕기 형님 찾아가서 싸대기 쳐날렸다가 쭈르르. 저는 이거를 제가 약간 들고 던질지 아니면은 그냥 여기서 있다가 바로 할지.
저 수영 좀 마음대로 하십시오.
아, 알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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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기를 원래 꽂히기를 한 거거든.
여기 꽂혀.
진짜 한 방에 확 갔네.
진짜.
그래가지고 예!
아! 진짜 맞았어.
아, 괜찮아. 아, 그거 재밌던데? 진짜 이렇게 탁 말말이.
아니 이쪽에 그냥 이쪽에다 던질게 그냥.
자!
아픕니다. 약간 진짜 아파야 될 것 같아. 진짜 아픈 듯이 말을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아픕니다. 아파요.
진짜 아파서 아프다는 느낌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이 오른 상태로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네네네.
네.
초반에 1, 2초 왈라 집어넣고 형 대사 들어가고.
네네. 치워드리겠습니다.
오, 제일 올라갔대.
라, 리, 파, 아, 파라.
시은이가.
아파요. 아,
자, 다시 한번 할게요. 칼 맞은 데는
아, 이게 뭐야? 아, 진짜 아픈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한번 아파요 이거보다.
뭐 이렇게 좀 더 시울스럽게 할까요?
지금 너무 경박스러워.
네. 좀 시울스럽게 하겠습니다.
지금 완전 서로.
아!
아파요. 약게 빠져가지고.
액션.
장풍은 없지만 비슷한 건 있어.
다시 갈게요. 장풍은 아니지만.
네네.
아.
나도. 노!
양치! 야! 양치! 어? 이렇게? 이렇게?
밥 먹읍시다.
나 볼링. 이게 볼링.
자기에 대한 어떤 시기심과 이런 게 있어서 하는 거니까 그게 그냥 그거를 기분 좋게 그냥 빙그레 보셔도 돼요. 그냥 느낌적으로 작게 빙그레.
귀엽게 빙그레.
이게 딱 우리 무대기 형님도 하는 얘기. 아.
골반 흔들어요?
골반을 하더라고 이렇게. 뭐 이런 건데? 이게 뭔지 알아? 브라질 무슨.
엄청 요새 유행이래요.
이게 왜 유행이야?
아니 그게 뭐 있어? 릴스에 막 서치.
좋을 것 같아. 걸어나가는 거 보고 있다가 할 시간이 필요하니까. 네, 알겠습니다. 좀 올릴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은 차분한 거 같아요. 선생님 참 되게 차네요.
너? 나.
내가 봤을 때 둘이 약간 결이 비슷할 수도 있어.
뭐야? 어?
농이야!
모두 포박하라! 예!
준비되면 바로 가시죠. 네, 갈게요. 조금만 더 줌으로 들어갈까?
포박하라!
우리
30으로 바꿔주세요. 네.
탕후루.
후루 후루 탕탕.
물이 안 나와. 그거 펌프질 해야 돼. 아니, 저 손잡이.
우와, 진짜 완전 빠르다. 진짜 스피디하다.
어, 진짜.
자, 문 열고 저희 직접 상황이에요.
감사합니다.
오늘 어떤 씬을 찍으러 오셨나요?
오늘은 제가 시우리와 왈패들을 이제 소탕하러 오는 건데 시우리가 있는지 모르고 이렇게 둘이 만나요. 화이팅! 우리 모두 화이팅!
그거 해주세요. 탁류.
탁류.
아니.
뭐?
그거요.
뭐야? 아, 탁, 류, 탁, 더킹, 더킹, 류. <laughs> 안녕.
오늘 어떤 씬을 찍으러 오셨나요?
오늘은 제가 시우리와 왈패들을 이제 소탕하러 오는 건데 시우리가 있는지 모르고 이렇게 둘이 만나요. 화이팅! 우리 모두 화이팅!
그거 해주세요. 탁류.
탁류.
아니.
뭐?
그거요.
뭐야? 아, 탁, 류, 탁, 더킹, 더킹, 류. <laughs> 안녕.
여기.
어서 저놈도 고박하라!
자, 우리 문 여는 거부터 갈 거예요. 문 여는 거부터.
방법이 없잖아.
쫄려. 잠깐만. 잠깐만. 자, 찐이야.
갑자기 이렇게 어깨 치는 건 너무 나간 거야.
우리가 그냥 한 발 다가서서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하고 대들면 돌개가 그때 쓱 우리가 이제 대결을 하면 어떻게.
당장 이놈을 잡아 감옥에 집어쳐 넣거라.
억울하고 짜증나고 화나고 그렇습니다.